네, 데이터 센터입니다. 밤사이 마감한 외환, 채권, 상품시장 상황 수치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앞두고 대체로 잠잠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 달러화와 국채는 소폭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슬람 명절을 앞두고 가자지구의 분쟁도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상품시장 역시 완만한 모습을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먼저 환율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마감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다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역외 매수세와 달러 매도 물량의 공방에 상승폭은 크지는 않았는데요. 사십 전 오르면서 천이십육 원 삼십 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엔달러 환율도 소폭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영 점 영삼 엔 오르면서 백일 점 팔칠 엔을 기록했습니다. 달러화 같은 경우에는 유로화를 비롯한 주요 통화에 대비해서는 좀 약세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둔 영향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데요. 유로화 대비해서는 소폭의 오름세를 보이면서 일 점 삼사삼삼 달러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요 통화 대비 달러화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도 현재 내림세로 전환을 하면서 영 점 영이 퍼센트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미 국채 살펴보겠습니다. 미 국채 수익률은 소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양적 완화가 이번 회의에서도 추가 축소될 거라는 전망이 반영이 된 건데요. 미 국채 수익률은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르면서 이 점 사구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여전히 이 점 오 퍼센트는 밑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반도체 관련 지수들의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소폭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육백십육 점 칠공 포인트에서 마감이 됐고요. 디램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점 이구공 달러를 이어갔습니다. 낸드 플래시 가격도 변함이 없어서 삼 점 공이 달러를 나타냈습니다. 네, 이어서 상품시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가격부터 살펴볼 텐데요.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원유 수급이 안정적으로 이어지면서 이 원유 가격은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또 이와 함께 원유가 줄고 있, 원유의 수요가 줄고 있다는 점도 가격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영 점 삼구 퍼센트 밀리면서 백일 점 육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천연가스 가격도 함께 하락하면서 영 점 오삼 퍼센트 밀렸고요. 삼 점 칠칠 달러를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주요 귀금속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귀금속 가격들은 대체로 큰 움직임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먼저 금값인데요. 영 점 영사 퍼센트 오르면서 천삼백 점 삼, 천삼백삼 점 팔공 달러를 기록했고요. 네, 그리고 은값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오 퍼센트 밀리면서 이십 점 육일 달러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구리 가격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소폭의 오름세를 기록했고요. 팔라듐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공 퍼센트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네, 이어서 선행지표들 살펴보겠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 빅스 지수 같은 경우에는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영 점 오오 퍼센트 밀리면서 십이 점 육이 포인트를 기록했고요. 이 해운업의 선행지수인 벌크선 운임지수, 비디아이 지수는 사 포인트 오른 칠백사십삼 포인트를 나타냈습니다. 곡물 가격도 살펴보겠습니다. 곡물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옥수수와 대두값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가뭄 우려가 작용을 했는데요. 옥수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사 퍼센트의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일간 기준으로는 유월 십구일 이후 최대 상승폭이었고요. 가격은 삼백칠십육 점 칠오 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소매 가격은 내림세를 나타내면서 영 점 육 퍼센트 밀렸습니다. 대두 가격은 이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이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구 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가격으로는 천백칠 점 칠오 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원단 가격은 내렸습니다. 일 점 일칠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요. 십육 점 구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밤사이 나온 주요 경제 지표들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유월 잠정주택 판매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걸로 나타났는데요. 전월치 육 퍼센트 증가와 예상치까지도 모두 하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부동산 관련 대출 규제와 또 낮은 임금 인상률이 이 주택 매매의 발목을 잡은 걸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함께 발표가 됐습니다. 칠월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육십일을 기록하면서 예상을 상회했는데요. 전월과 동일한 육십일 포인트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경기 확장선인 기준선 오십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지난달에 기록했던 육십일 포인트 사 년 반 만에 최고 수준이었는데요. 계속해서 이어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데이터센터였습니다.